안녕하세요, 라베님들. 제 라베님 한 분께서 댓글을 남기셨는데 중년 골퍼다. 근데 스피드가 아무리 해도 57밖에 나가지 않는다. 어떻게 늘릴 수 있냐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까 제 나름대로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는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 적어도 65 정도까지는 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 풀스윙이 절대 아니고요. 보시면 65 정도. 자, 이렇게 쳐도 지금 67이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한 동작을 보시면 알겠지만 크게 힘을 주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스윙도 지금 다 하지 않았고, 그래서 자, 조금 살짝 쳐봤어요. 62 정도의 스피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자, 아주 가볍게 쳤을 때 64 정도, 그렇죠? 그래서 이 정도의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풀스윙을 다 해서 하체를 쓰고 상체를 돌리고 팔을 떨어뜨리고 이거보다 가장 먼저 연습하셔야 되는 건, 저도 처음에 할 땐 몰랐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이제 브레이크라는 겁니다. 브레이크를 거는 게 과연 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목표 지점에서 와서 멈춰준다라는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막, 저도 그랬어요. 멈춰주는 게 뭐야? 아니 스윙을 해야 되는데 멈추라고 하면 어떡해. 그래서 연습을 진짜 멈춰 보시면 돼요. 진짜 멈춰 보시면 돼요. 진짜 한번 멈춰 보세요. 공 오른쪽에 못이 있는데 제가 그 못을 박고 끝내는 거예요. 지금 저희는 골프를 치는 게 아닙니다. 못을 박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망치예요. 그럼 여러분들 칠 때 요거를 이렇게 치시겠어요? 못이 여기 있는데 망치를 가지고 저길 박으려고 이렇게 망치질 이렇게 하실 분들 있어요? 없죠? 망치질은 딱 거기까지만 우리가 힘을 활용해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치고 여기까지만 치고 안 때리는 거죠. 그 다음은 멈추는 동작, 멈춰요. 못을 박아요. 자, 못 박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멈춰버려야 돼요. 자, 멈춰버립니다. 저는 공 오른쪽에 있는 못만 박을 거예요. 때립니다. 툭. 멈추는 건 진짜 멈추는 건 아니지만 진짜 멈춘다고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여기에 지금 타격 목표가 있죠. 그랬을 때 여기서 딱. 근데 얘를 세게 칠 때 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치는 게 아니죠. 끝까지 밀어서 가는 게 아니죠. 왜냐면 따갑게 아주 찰지게 때릴 때 우리 때리는 방법은 이렇게 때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때리지 않아요. 여기서 찰지게 탁, 탁. 근데 드라이버가 그 손바닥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킹이나 힌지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맞을 때 얘를 탁 푼다는 느낌으로 탁 목표를 탁 때리고 멈춰 보세요. 근데 힌지를 가지고 있다면 원래 힌지 스윙 끝까지 돌아가는 느낌의 스윙이지만 저는 이제 그건 추구하지 않아요. 왜냐면 허리에 너무 무리가 가니까. 힌지를 걸고 코킹을 걸었어요. 그럼 여기서 탁 하고 멈추는 거예요. 탁! 그 동작의 연습이 이루어졌을 때 나중에 타격감을 알게 되고, 그러다 보면 아, 이게 임팩이구나. 그래서 힌지 코킹에 걸렸을 때 내려와서 여기서 탁 풀어주는 느낌으로 멈춰보는 거예요. 탁. 점점 뿜어져 나가죠. 이 연습이 되셔야 돼요. 이 연습이. 이제 이 느낌으로 계속 이제 이 느낌으로 계속 연습을 하다가 스윙만 크게 하고 나머지 똑같게 때리면 스피드는 쭉쭉 이제 알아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 느낌을 똑같이 가지시고 와서 때리는 느낌 똑같이 탁! 그럼 스피드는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네. 제가 낮은 탄도를 좋아하는데 혹시 오해하실까봐 좀 띄워서 하나 쳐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일을 도와주러 온 사람인데 내가 할 일은 못 바뀝니다. 못 바뀌. 골프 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오른쪽에 가서 멈춰요. 그렇죠? 멈춰요. 멈춰요. 이 브레이크 연습이 많이 되셔야 돼요. 댓글 남겨주신 라베님, 이 연습을 계속 하세요. 방향성 안 좋은 거 상관없어요. 그냥 멈춰요. 방향성 몰라. 그래도 좀 갔네. 그냥 멈춰요. 지금은 공 옆에서 멈추는 연습하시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점점 힘주는 구간을 위로 올리면 훨씬 더 이게 빨라집니다. 약하게 떨어뜨려도 훨씬 빨라져요. 그래서 근데 일단 지금 하셔야 될 것은 지금 57에서 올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임팩을 어떻게 넣는지 이제 손맛을 못 느낀 상황이니까 미리 임팩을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백스윙 줄여서 요 앞에서 멈추는 연습. 여기서 요 정도. 그래서 여기서 요 정도, 요렇게 요 정도만 툭툭 밀어치는 연습 하시고 나서 스윙 스피드를 좀 올리는 거예요. 지금 너무 느리게 했잖아요. 스피드를 이제 올리면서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점점 스피드는 올라가게 됩니다.
과하지 않아도 점점 이제 자신 있으면 위로 올려서 스윙도 키우고 임팩도 처음에 주면서 브레이크를 똑같이 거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훨씬 더 임팩이 먼저 들어가면서 강하게 맞습니다. 구간 자체가. 그렇죠. 저도 잘 못 칠 때 이 연습 계속하면서 느꼈어요. 처음에부터 풀 샷을 한 건 아니었고 이렇게. 네, 여기까지였고요. 라베님 스피드가 올랐다는 좋은 소식을 또 댓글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 주시고 괜찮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라베 치십시오.